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칠일 멤버십 영상을 공개합니다. 아파트 똑똑하게 파는 방법. 흔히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죠. 매수하는 것보다 매도가 훨씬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은 주삼 회 전용 영상이 올라갑니다. 다른 인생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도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커뮤니티에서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파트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더라. 사는 것보다 파는 것이 훨씬 어렵기 때문에 나온 이야기죠. 매도의 중요한 세 가지를 정리드립니다. 첫 번째, 잘 팔리는 아파트를 보유해야 된다는 점. 두 번째, 타이밍. 세 번째, 가격입니다. 이제부터 하나 살펴볼게요. 첫 번째, 환금성 좋은 자산입니다. 매도의 성공 여부는 이미 매수 때 결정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환금성은 세대수를 의미합니다. 황 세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원할 때 팔릴 가능성이 높고요. 세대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팔 때 애먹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누구나 대단지 아파트를 선호합니다. 뭐 나홀로 아파트 사는 게 소원입니다. 이런 말 못 들어보셨죠? 자, 이런 중소규모의 단지는요, 대단지가 너무 가격이 올라서 접근이 어려울 때 다음으로 수요가 유입돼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거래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시장의 상승 흐름에서 이제 뒤늦게 수요가 들어오는 곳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대수가 많은 순으로 거래가 진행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부동산 시장이 항상 좋을 수는 없겠죠. 시장 상황이 안 좋다면 이 사연 매수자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저 대단지도 거래가 줄었는데 사지 말고 기다려 봐야지. 원래는 이 대단지가 너무 올라서 중소규모 단지를 사야지를 이러려고 했다가 대기로 반 전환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소규모 단지는요, 이럴 때 호가를 낮춰도 입질조차 없어요. 그래서 세대수 적은 단지의 매도 팁은요, 매도 기간을 길게 잡는 겁니다. 자, 육 개월 전부터 최저가를 맞추, 맞춰놓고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자, 보통 육 개월 정도 기간 동안 한 번은 반짝하거든요. 그럼 그때 중 시간이 가장 뜨거울 때 미리 처분하는 전략을 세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대수 적은 단지, 특히 막 뭐 백 세대, 이백 세대 단지는요, 매수자 있을 때 원하는 가격에 맞춰줘야 되고요. 또한 삼백 세대에서 오백 세대 되는 단지들도요, 어, 매수자가 나타나면 좀 아쉬운 듯한 가격에 처분하시는 게 좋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자, 부동산은 이 타이밍에 울고 웃는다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매도할 때도 그래요. 자, 시장이 좋을 때는 막 너도나도 막 부동산에서 계속 연락 오면서 나한테 팔아달라고 난리인데, 시장이 침체될 때 보면은 어떻게 집 보러 온 사람이 한 명도 없, 안 올까 신기할 정도로 조용하다 이거죠.
아파트는 일 년 내내 오를 수가 없다 말씀드렸습니다. 약보합 상태에서 강보합으로 전환되고 강보합이 상승, 그 다음에 급등으로 가는, 가는 패턴이 금리 인하 시기에 나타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매도는 일반적으로 여름이나 가을, 그리고 매수는 겨울을 추천드렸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호재가 유입될 때도 매도 기회가 생깁니다. 자, 지역 호재, 뭐 예를 들어 뭐 교통 호재, 지하철이 뭐 발표가 난 거나 확정이 됐거나 착공이 됐거나 완공이 됐거나 단계별로 수요가 일시적으로 유입이 되고요. 기업 호재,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이 이전한다는 등의 소식이 나오면 다시 또 수요가 늘어납니다. 요즘은 또 쇼핑몰 호재도 굉장히 민감하고 수요 증가에 영향을 주고요. 뭐 주변에 고가로 분양했던 단지가 있을 때 가성비 수요를 찾아서 일시적으로 수요가 유입되는 경우도 있고, 정비사업, 뭐 구축 아파트는 정비사업 추진 단계에 따라서 또 수요가 유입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이슈가 생길 때 잠깐 유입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다시 흐지부지 되기 때문에 만약에 매도 계획이 있을 때 이럴 때 좀 비싸게 파는 전략을 세우시는 것도 좋아요. 금융 호재도 중요해요. 기준금리 인하할 때, 뭐 시장금리가 큰 폭으로 떨어졌을 때 수요가 갑자기 늘어난 걸 느끼실 겁니다. 특히 매도하려고 내놓으셨던 분들 시월과 십일월에 기준금리 인하했을 때 입질이 왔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또한 매도 타이밍 할 때 이번에 좀 소개해 드려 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언젠가 부동산을 계속 갖고 계시다 보면은 이런 느낌이 들 겁니다. 아, 시장이 너무 과열된 것 같은데 충분한 양도 차익을 확보됐을 때 시장이 너무 과열돼서 진정될 것을 기대하고 처분하고 좀 관망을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매도 타이밍은요, 저는 물가를 보면서 접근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장기 저물가가 된 상태에서 갑자기 물가가 급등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매도 타이밍이고요. 반대로 고물가 후에 저물가로 진입하는 시기가 있어요. 매수 타이밍입니다. 현재는 언제예요? 지금은 매수 타이밍에 가깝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아니, 물가가 올라갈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어, 쉽게 알 수 있는 방법, 바로 국제유가 추이를 보면 된다 말씀드렸죠. 일 년 전 대비 국제유가 상승률을 체크하는 겁니다. 현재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일 년 전 대비 한 육 퍼센트 정도 낮아진 상태죠. 이런 상태에서 물가가 급등하지 않고 통화정책은 이제 완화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급락을 걱정하시는데요. 실제 부동산이 급락하려면은 공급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거나 그건 이제 이천삼십 년 이후에 기대할 수 있는 것이고, 지금 부동산이 급락하려면 국제유가가 한 백 불 정도 넘어야 되는데 그럴 가능성은 많지 않다는 거죠. 세 번째, 가격입니다. 자, 매도는 나와의 싸움이 아니에요. 예, 내 자신과 싸우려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매도는 다른 매도자와의 싸움이에요. 자, 같은 단지의 매물뿐만 아니라 주변 단지의 매물도 모두 경쟁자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매도자가 흔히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집은 최고로 좋은 집이니까 비싸게 사, 비싸도 사고 싶어 하겠지, 이런 기대감을 갖고 비싸게 해서 내놨습니다. 본인 기준으로 나름 합리적으로 판단을 한 가격이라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찾는 사람이 없어요. 왜? 매수 대기자 상당수가 생각보다 돈이 많지 않고 과도할 만큼 많은 대출을 포함해서 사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무엇을 찾는다? 최고의 매물을 찾는 게 아니라 가성비를 찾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못난이 매물 가격을 낮춰주면 그걸로 결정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항상 좋은 거 갖고 있다고 비싸게 팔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또한 우리 집이 좋다는 게 나만의 생각일 수도 있어요. 매수자들은 기가 막히게 단점만 찾습니다. 자, 매도자 입장에서는 햇빛 잘 들어오고 전망 끝내주는 우리 집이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라고 생각하지만 매수자는요, 어, 시스템 에어컨이 아니네. 방을 확장해서 방이 한 개 부족하네. 이십구 층에 엘리베이터가 달랑 하나네. 자, 단점만 골라서 찾고 그 단점을 기준으로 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케이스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집을 좋아해줄 임자를 찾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집은 하늘이 정해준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계속 꾸준히 집을 보여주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네이버 최저가보다 많이 높으면 아무리 좋은 매물이라도 이런 지금 같은 조정 시기에는 매도가 어렵다는 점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 설정도 중요합니다. 최근 등록 실거래가 기준이 당연한 건데, 자, 이 사람들이 뭐만 봐요? 가장 비쌌던 실거래가만 보죠. 근데 만약에 그렇게 비싸게 실거래가 찍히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가 없어요. 거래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호가를 낮춰야 수요가 들어오게 됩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네이버 부동산에서 층과 그리고 동, 뭐 중층이든 고층이든 저층이든 그에 맞는 네이버 최저가 설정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또한 매물을 내놓고 삼 주 넘게 입질이 없다면 호가가 문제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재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호가를 낮추든지 그냥 다음에 팔 건지 빨리 결정을 하셔야 돼요. 매도자의 조정 요구 가능성도 미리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네이버 호가 그대로 팔리는 거는 상승장만 가능한데 지금은 그런 분위기는 아니에요. 아마 기본 삼천만 원 이상은 조정은 요구를 할 겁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미리 정해 놓으셔야 돼요. 어디까지 받아줄 건지. 근데 이렇게 생각하신 거 좋습니다. 자, 내가 팔고 다른 거 좋은 기회를 잡으려고 할 때 내 물건을 사는 사람한테도 무엇인가 먹을 것을 제시해야 붙지 않겠냐. 그래서 이런 조정기에서는 다음 매수자들의 먹을 것도 한번 고민한 의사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좀 아쉬운 듯이 팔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매도 후에 다음 매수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요, 잘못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제가 오랜 시간 유튜브를 하면서 현금 오래 보유해서 잘된 케이스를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매도 후에 매수 기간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두 달 넘으면 안 된다고 자주 말씀을 드린 편이에요. 아무찌됐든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후회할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의사결정을 빨리 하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다음 주에 더 알찬 정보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